길고 긴 작업 잘 마무리됐습니다. 어, 일단은 이전 자가수리 잘못된 게 있었고요. 특히 다이얼 부분은 마모라고 생각했는데 조립 실수였어요. 조립이 잘못됐었고요. 그 다음 또 뭐가 있었지? 어, 덕트에 플라스틱 부러진 거, 어, 바란서 부러진 거, 그거는 아마도 부러질 때 보통 이제 요거를 보시면 알겠지만, 잠깐만요, 물이 들어가 있네. 여기가 부러지면 플라스틱 이 쪼가리가 나오거든요. 근데 양쪽이 없어질 정도면 어딘가에 있었을 텐데 아마 이전 자가수리하면서 발견을 못했을 리가 없는데 좀 신기하네요. 일단은 없었어요. 그건 교환 처리했고요. 그 다음 핸들링 이상 있잖아요. 예, 이게 정상이에요. 이렇게 돌아야 되거든요. 잘못된 거 세팅 잘 해놨고요. 알베어링 하나 이상이 있어요. 어, 이상은 있지만 아직 교환하기에는 조금 아깝더라고요. 그거는 냅뒀으니까 그건 다음 세척 시에 우리 한번 하시자고요. 복원 작업만 해놨으니까 클러치 일단 좋고요. 여기 잘 보세요. 클러치 누르시고, 아이, 다시 할게요. 다시 클러치 누르시고 이렇게 스풀을 움직였을 때, 좌우로 움직였을 때 잡아주세요. 잡혔죠? 여기서 하나만 풀어주세요. 그럼 살짝 움직이죠? 이 세팅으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클러치 매우 좋습니다. 노브 좋고요. 릴링감 좋습니다. 잘 사용하시고, 기어비가 팔 점대이기 때문에 노후가 좀 심하니까 어 뭐냐 저항이 많은 채비들이 있잖아요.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는 채비는 좀 피하시고 웜 낚시 위주 뭐 이렇게 그런 걸 보통 추천해 드립니다. 다이얼 예, 잘 작동되죠? 예, 잘 사용하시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 연락 주세요. 낚시 후에 아 드랙도 설명해 드릴게요. 아, 여기 분실한 부속도 놓았어요. 드랙은 백 퍼센트 잠그는 게 아니라 한 구십에서 구십오 정도 잠가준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세요. 그 느낌이 어떤 거냐면, 예, 후킹을 땅 했을 때 라인이 찍 하고 한 뼘에서 두 뼘 정도 풀려지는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. 완전히 풀 때는 다 풀지 마시고요. 한 십 퍼센트 정도 남겨놓는다라는 생각으로 풀어주세요. 그러니까 완전히 잠그지도 말고 완전히 풀지도 말고 다 쓰고 낚시 후에요. 잘 사용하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. 저기 쟤도 부속 도착하면 잘해서 좋은 결과로 보고해 드릴게요. 끝!